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한 해가 <laughs> 저물고 있네요. 자, 오늘은 기해일입니다. 기해일은 기회가 남았다, 기회가 주어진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기회가 주기 전에, 주어지기 전에 혼란스럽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왜냐? 이 기음토라는 것은 토의 기운으로서, 어머니의 기운으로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포용하고 이렇게 품어주는 그러한 기운인데, 밑에 있는 이 해수라는 기운이 이 혼돈의 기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기운, 모든 것이 다 들어있지만은 아직 한 가지 뚜렷한 것이 없는 기운이 이 해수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이 걱정스럽게 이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 또는 임신을 한 여자가 내 자궁의 상태가 아직 완비되지 않은 그러한 상태, 그래서 무엇이 착상될지 지금 모르는, 어떤 종자가 들어올지 모르는 그러한 지금 암매한 상태, 그러한 상태가 이 기회다. 좋게 말하면 기회가 될 수 있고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자, 말띠입니다. 말띠는 본인의 위치를 잘 지켜서 전후 좌우와 화합을 하니까 안 되는 일이 없다. 은근하게, 야단스럽게 아닙니다. 야단스럽게 아니고 은근하게 협조를 구하면 좋은 아이디어도 나오고 상대방의 협조도 잘한다. 내가 굳이 세게 안 나가도 잘 협조가 된다. 이 빈 자궁에 정자가 잘 들어박혀가지고 거기서 싹이 잘 튼다는 거예요. 그럼 뭐 억지로 인공수정하려고 안 해도 잘 될 수 있는 말띠이니까 그것을 믿고 오늘은 너무 힘자랑하지 말고 어, 내 위치를 딱 지키면서 아래 위 사람들 협조를 구하면 어, 새로운 전환, 어, 새로운 태세, 어, 또 새로운 아이디어, 어, 새로운 어떤 방향성이 제시될 것이다. 양띠입니다. 오늘 양띠는 자기 분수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서 윗사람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좋다. 본인이 주도하려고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자기가 자랑하려 하지 않아도 타인에 의해서 어차피 드러납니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그것이 나쁜 일이든 내가 굳이 드러내고 과시하지 않아도 드러날 것이니까 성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이 양띠는 분수를 잘 지켜가지고 윗사람 뜻을 따라가는 것이 좋겠다.
그 중에서는 주변에 혹시 토끼띠가 있다면 그 토끼띠와 협의를 하게 되면 더욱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는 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이 원숭이띠는 오늘 신중한 것이 좋겠다. 혹시 내가 관을 무시해가지고 또는 관을 비꼬아가지고, 관이라는 것은 뭔가 우리가 지켜야 할 약속, 규칙, 질서 또는 어떤 정도 이런 걸 뜻합니다. 또는 뭔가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리게 하는 그런 것들을 내가 무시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차를 몰고 가는데 아, 이 신호가 있을 필요가 없는데 신호가 있다는 거지. 에이 하면서 신호를 무시하고 간다든지, 그죠? 그런 걸 우리가 상관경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는 이 상관경관, 나도 모르게 관, 이 규율이나 약속이나 법이나 질서 또는 내 윗사람에 대해서 반발심이 들어가지고 그것을 내가 나도 모르게 표현을 해버린다는 거지. 또는 그런 규칙이나 질서를 내가 바꾸고 싶어하는, 그거 맞지 않지 하면서 그걸 확 뒤집어 엎고 싶은 성향이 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내 뜻대로 바뀌어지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내 명예 손상이 온다. 오히려 나에게 손해가 온다. 그래서 오늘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그런 반발심, 구속이나 틀이나 원칙에 대한 반발심, 그것이 언어나, 언어나 행동으로 노는 것을 잘 조절하시는 것이 좋겠다. 오늘 기해일은 어떤 일이 확 발생할 줄 모르는, 또 어떤 씨앗이 숨겨질 줄 모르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는 잘못하면 나쁜 씨앗이 심겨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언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닭띠입니다. 닭띠는 이인자를 이인자로서 보좌하는 기물로 가면 오늘은 대길하다. 내가 먼저 움직이지 말고 선배의 조언을 듣고 윗사람의 조언을 듣고 남이 움직이면 그걸 따라가는 것이 좋다. 오늘 내가 일을 성사시키고 일을 완성시키는데 주도적 역할을 하긴 하지만은 내가 먼저 가면 안 된다. 뒤에 가라. 우리가 권투를 하거나 이럴 때도 내가 선빵을 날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가, 그가 때리는 것을 보고 이렇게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오늘 닭띠는 카운터 펀치를 날려라. 먼저 움직이지 말아라. 그러면 오히려 이길 것이다. 개띠입니다. 개띠는 선배나 윗사람을 무시하게 되면 피볼 수 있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딱 고쳐 먹으면 오히려 결과가 좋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개띠는 이 윗사람이 하찮아 보이고 윗사람이 윗사람 답지 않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은연중에 행동이란 말로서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가 된통 당하게 된다. 그래서 이때까지 내가 잘, 잘했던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을 딱 고쳐먹고 덕분입니다 하는 마음을 계속 내 마음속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럴 때 내 복을 잘 지킬 수가 있다. 올해 기, 오늘, 지금 오늘 기해년에 어떤 이 빈 자궁의 해수라는 이 모든 것이 들어있지만 아직 드러나지 않은 이러한 빈 자궁에 오늘은 무엇을 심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이 개띠는 오늘 이 거만함, 이 선배를 무시하는 마음을 심게 되면 그로 인해서 내가 내 타인들에게, 내 아래 사람에게 무시당하게 된다는 거지. 그 종자의 싹을 오늘 확실히 잘라서 마음을 고쳐먹어라. 돼지띠입니다. 오늘 돼지띠는 지금 이 해수라는 것은 남자, 여자, 선악 이런 것이 구분이 안 된 빈 자궁의 상태입니다. 말하자면 무극의 상태지. 그래서 어찌 보면 혼란스럽고 이 케이오스, 카오스죠. 이렇게. 아직 하늘 땅이 구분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런데 오늘 돼지띠는 이분법적으로 선이냐 악이냐, 검은색이냐 흰색이냐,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를 구분함으로써 그러한 습성으로 인해서 자신의 선악이 만들어진다. 말하자면 우리가 팥 씻는 데 팥나고 콩 씻는 데 콩난단 말이 있죠. 적선지가는 필류여경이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 선악이 나눠지는 이 경계에서 첫째는 내가 선악을 안 나누는 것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는 선악을 만약에 나눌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되도록이면 선으로 나눠. 그래서 내 생각이 그 현상을 만들고 그 현, 내 생각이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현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주위에서도 겸빙이, 아, 리상이, 겸빙이 지하니라, 리상이니 겸빙이 지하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리가 계속 쌓이면 그것이 얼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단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습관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행위라 우리 생각이 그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에 의해 가지고 그, 그, 그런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게 생각하면 그것이 선으로 작용하고 나쁘게 생각하면 그것이 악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돼지띠는 그것의 갈림길에 있는 날인데 가장 좋은 것은 그것을 구분을 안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해야 된다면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기해일입니다. 다소 혼란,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은 오늘 좋은 종자를 심음으로써 앞날에 앞으로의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이 기회가 되는 좋은 종자를 심도록 오늘, 오늘 하루 좋은 생각, 행복한 생각, 더불어 하는 생각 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